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오늘은 사과나무 세력 잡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세력이 세면 당연히 꽃눈이 안 오겠죠. 그러면은 결실도 안 돼요. 그래서 사과농사 망치잖아요. 그래서 사과나무 세력을 한번 잡는 방법을 한, 한 여섯 가지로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래도 안 잡히면 사과나무 캐내야 돼요. <laughs> 농담입니다. 어, 첫 번째로는 대표적인 걸 이제 알아보면은, 첫 번째는 이제 접목 부위 노출하기입니다. 이게 이제 제일 문제인데, 이제, 이제 주제를 이렇게 이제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접목 부위 노출하기. 그 다음은 이제 뿌리 당근하기, 뿌리를 자른다는 거죠. 그 다음은 이제 한상 박피하기. 그 다음에 이제 물 무시비, 그러면 하나도 안 준, 안 주는 거예요. 물도 주지 않아야 돼요. 그리고 이제 뭐 비료를 하고 싶으면 가리 비료를 이제 하면 좋아요. 가리는 이제 재, 재가 가리예요. 재. 나무 타다 이제 남은 그 재가 가리 성분이에요. 그래 가리 성분을 뿌려주면은 많이 도움이 돼요. 그리고 적과 열매 섞기를 최대한 늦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이 이제 여름전정. 이제 이거는 양분 축적을 억제해서 세력을 잡는 그런 방법이에요. 그러면 이제 첫 번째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이제 그 접목 부위를 노출하기, 이제 저 이게 제일 문제예요. 세력이 센 나무는 보면은 거의가 다 어, 접목 부위가 깊게 묻혀서 그래요. 원인이 제일, 여기가 접목 부위잖아요. 이, 이게 이제 땅이 이만큼 올라오면은 이거는 진짜 심각해지는 거예요. 도장지가 막 심해지고, 제일 유, 유념해야 될 게 이 접목 부위가 묻히지 않아야 돼요. 예, 이렇게, 이렇게 많이 올라와야 돼요. 처음에 심을 때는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심었는데 이게 굵어지면서 이제 지금은 몇 센티미터 안 돼 보이죠. 근데 저는 두둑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제 요 흙을 파내고 뿌리를 한두 개 절단을 하면 돼요. 그러면 도움이 많이 돼요. 제가 얘기하는 거를 종합적으로 다 같이 사용을 하면은 거의 잡힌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처음에 심을 때 뿌리 노출을 요 접목 부위를 많이 하고 어느 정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해야 돼요. 그래야 좋아요. 그 두둑을 한 밭은 그래도 나중에 이 흙을 걷어낼 수가 있는데, 평지에 심으신 분들은 특히 이거 이십 센티미터 정도 노출하고 심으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어, 세력이 세다 이러면은 이 흙을 좀 걷어내고 뿌리를 한두 개 절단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다음이 이제 그 항상 박피죠. 항상 박피는 이제 이 척, 위에 첫 척지하고 이 저기 접목 부위하고 중간 정도의 일, 이 센티미터를 뺑 돌아가서면서 이 껍데기를 다 벗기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싹 이렇게.
이렇게 삐끼내는 거예요. 이렇게 싹 톱으로 이렇게 싹 둘러 가지고 일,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두 줄을 해서 삐끼내는 거예요. 이건 뭐 오, 오월 말이나 뭐 오, 유월 달에 하면 돼요. 이거 잘 삐끼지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는 크게 추천하지 않아요. 있다는 방법만 아세요. 뿌리 절단하고. 그 다음이 이제 어, 무시비죠. 무시비. 이제 그 지금은 이제 밑거름을 준 분도 있고 아직 안 준 분도 있는데, 세력이 센 나무는 안 줘야 돼요. 밑거름을. 밑거름도 안 주고 추비도 안 주고 아무것도 안 줘야 돼요. 그렇게 하시면 세력이 어느 정도 잡혀요. 그리고 당연히 이제 물도 안 줘야 되겠죠. 물은 이제 이 스프링클러를 한 분들 보면은 이 사과나무와 사과나무 사이에 이렇게 많이 설치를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보면은 여기 빼내고 요거 잘 빠져요. 요거 빼내고 요 막는 그 막는 게 있어요. 그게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돌려서 막는 거. 그래서 이걸 빼내고 여기다 막으면 일로는 물이 안, 안 나와요. 그래서 세력이 센 나무 근처에 있는 어, 스프링클러를 이거를 막아주면 좋아요. 그러면 뭐 거름도 안 했지 물도 안 주지 이러면 세력이 많이 잡히죠. 그렇게 이제 무시비하고 물 주지 않고 이제 그 상황에서 이제 가리 비료 정도 이제 해주면 좋고요. 그 다음서부터는 이제 제가 이거는 이제 다른 데서는 안 보셨을 거예요. 적과 열매 섞기. 사과가 이제 달리면은 다섯 개가 달리잖아요. 꽃이 피고 사과 하나를 이제 생산하기 위해서 여기, 여기서 이제 꽃, 이제 꽃이 피면은 꽃이 다섯 개가 펴요. 다섯 개가 피고 다섯 개가 열매가 생기죠. 그러면 거기서 제일 중앙에 있는 좋은 열매 하나만 내두고 나머지 네 개를 다 적과를 하잖아요. 근데 이 적과를 늦게 하는 거예요. 세력 센 나무는 빼놓고 표시를 해놓고 빼놓고 나머지를 다 적과한 다음에 이게 그러면은 이제 포도알 정도 커지겠죠. 한 다섯 개가. 그러면은 그때 다른 데 다 적과하고 최대한 늦게. 그러면 이 한 나무가 어, 세력이 세다는 거는 열매가 꽃도 안 오고 열매가 안 달린다는 뜻이잖아요. 그래, 그랬는데 어, 그 열매를 한, 한 군데 다섯 개가 달렸는데 그 다섯 개 또 옆에도 다섯 개 이런 식으로 하면 전체적으로 보면 그 양이 많겠죠. 그래서 최대한 늦게 적과를 하는 거예요. 포도알 정도 될 때까지 내뒀다가 그때 이제 적과를 하시면은 이 영양분이 그 다섯 알에 다 분포가 돼 가지고 그 영양분이 골고루 이제 분포가 되다 보니까 세력이 많이 이제 다운이 될 거예요. 그렇게 이제 열매 섞기를 늦게 한다. 그 이제 세력이 센 나무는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해놨다가 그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어, 여름 전정인데 이거는 이제 좀 기술이 요하는 거예요. 이 시기나 이런 게 좋아야 되는데, 어, 예를 들어서 여름 전정이 이렇게, 이렇게 사과나무가 있으면은 이제 봄에 이제 새순이 날 거 아니에요. 이런데 막 새순이, 새순이 나면은 그때는 가만히 두세요. 삼, 사월 달은. 삼, 사월 달에는 가만히 내두고, 이제 예를 들어서 오, 유월 되면은 유월, 유월 정도 되면 이 도장지 있죠. 이 밑에 도장지, 중간 정도까지 도장지, 하늘로 쭉쭉 간 거, 그런 것만 기부에, 기부해서 절단을 하세요. 기부해서. 그러면은 저 위에, 저 위에 상단은, 어, 걸로 영양분이 최고 많이 가서 상단이 최고 많이 번무할 거예요. 가지가, 도장지가. 그거는 내두세요. 유월달, 칠월달 이럴 때도. 왜 그런가 하면은 이 밑에 도장지를 제거했기 때문에 그 위까지 같이 하면은 꽃눈이 이제 이 차 성장을 해가지고 안 돼요. 그러니까 한 번에 다 하면 안 되고, 처음에는 이 척지에 있는 가지, 척지에 있는 가지 도장지, 하늘로 간 것만 절단을 일단 하세요. 요 기부에서 바짝 더 이상 나지 않게. 그래야지 햇빛도 들어가고 공기도 잘 통하고, 그래서 꽃눈이 잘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이게 꽃눈이 안 오는 방법이 어, 몇 가지가 있는데, 세력이 센 게 첫 번째고, 그 다음이 이 중간이나 이런 데가 너무 번무해서 저 위가 번무하다고 생각해 봐요. 전체적으로. 그러면 햇빛이 이 하단까지 안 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꽃눈이, 좋은 꽃눈이 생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이제 그 한 유월 달이나 이럴 때 이 도장지 밑에 있는 도장지 중간 정도까지 제거를 하는 거예요. 하나하나. 그러, 그러고 저 위에는 가만히 내둬요. 그냥. 그러면 그 영양분이 저 위로 가서 막 저기가 이제 번무하겠잖아요. 가지가. 그거는 언제 하냐면은 구월 돼서 일괄적으로 해야 돼요. 구, 구월 정도 돼서 했을 때는 어, 그걸 그냥 다 절단하세요. 그냥 깔끔하게. 그러면은 이제 그때서부터는 밑에도 이제 햇빛이 잘 들어오겠죠. 그 그때서부터는 도장지가 막 더 이 차 성장하고 그런 게 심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구월 정도에 저 위에는 다 제거를 하는 거예요. 그래 놓고 또 밑에도 그때서부터는 이제 도장 이 차 성장하는 거 그런 거 좀, 어, 저, 걱정하지 말고, 자르고 싶은 가지, 필요 없는 가지, 사과가 달린 가지 말고, 이제 그 꽃눈이 아닌 가지 이런 거는 그냥 과감하게 다 잘라도 돼요. 그냥 잎만 내두고, 잎만 많이 내두고. 그러면은 그게 세력이 엄청 잡혀요. 왜 그걸 하냐면은 원인이, 어, 그 양분을 구월 정도서부터는 이, 이 잎에서, 그러니까 도장지도 다 잎이잖아요. 그게 세력이 세니까. 그래서 양분을 축적을 해서 광합성 작용을 해서 축적을 해서 이 뿌리로 내리는 거예요. 뿌리로 저장을 한다고, 내년을 위해서 이, 이 사과나무 식물들이. 그러니까 어, 그때 양분을 축적을 많이 하지 못하게끔 그렇게 이제 그 도장지를 다 제거하는 거죠. 그러면은 햇빛도 잘 들어가서 사과도, 사과도 이제 색깔도 잘 나고 맛도 있고, 그리고 꽃, 햇빛이 잘 들어가서 꽃눈도 튼, 튼실해지고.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여름 전정이요. 이게 여름, 여름 육, 칠월 달에는 어, 하부 중간까지만 저거 뭐야, 저 도장지를 제거하시고, 상단은 이제 구월 달 정도에 돼서 그냥 가감하게 다 그냥 이, 이 정도 앙상하게끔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 남겨놓고, 그러면은 또 겨울에 그 전지할 게 없어져요. 그래서 좋아요, 이렇게 하시면은. 그래가지고 오늘은 세력 잡는 법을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 이러면은 거의 백 퍼센트 잡혀요. 접목 부위 노출하기, 그 뿌리 당근, 이거는 이제 추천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한쌍박피, 아예 한쌍박피, 아예 뿌리 당근은 추천해요. 그런데 한쌍박피는 이제 추천하지 않고, 무시비, 거름 주지 않고 물 주지 않고, 적과, 그러니까 마지막 두 개가 중요해요. 이 실질적으로 이게 사용하기가 좋아요. 나머지는 이론적으로 이 교과서에 나온 그런 건데 실질적으로는 솔직히 농사를 지보면 어려워요. 그런데 이제 제가 경험에서 우러나온 건데, 이 적과를 늦게 하고 여름전정 양분을 축적을 억제시키는 이 방법, 이 방법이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꼭 이제 생각했다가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거의 잡힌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 이런 나무도 지금 세력이 센 거예요. 이것도, 이 나무도 엠 이십육이라 가지고 식재거리가 이 미터 이십이나 돼 가지고 세력이 센 나무예요. 제가 초보 때 이게 키웠다고 그랬잖아요. 저도 뭐 공부는 했지만 그래도 뭐 그렇게 지금같이 유튜브가 활성화가 되지 않을 때라 가지고 요런 거는 이제 세력이 적당한 거고요. 요런 거는. 아, 이게 잘 영상이 깨끗하게 안 나오네요. 그래, 오늘은 사과나무 세력 잡는 방법. 세력, 세력을 잡아야지 꽃눈이 많이 와요. 그러니까 꽃눈이 안 오는 나무는 세력이 센 거예요. 그래, 그래서 이제 세력 센 거는 당연히 이 하단 측지 중간까지 이런 거 유인을 잘 해야 줘야 되겠죠. 구십 도로. 그래야지 더 안 굵어지고 세력이 이제 위로 가겠죠. 위로. 그 위에는 제거하면 되니까, 밑에가 세력이 안 잡히면은, 측지가 안 잡히면은 꽃눈이 안 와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그 세력 잡는 방법, 이렇게만 하시면은 충분히 이제 세력을 잡을 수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제 같은 천평을 농사를 줘도 수확량이 배 차이 나는 경우가 많아요. 천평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은 오백 평, 오백, 오백 콘디 정도 생산을 하고, 어, 농사를 잘하는 분들은 천 콘디 정도 생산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차이가 똑같은 노력을 들여서, 어, 그 수확량이 차이가 워낙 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세력이 센 나무는 제가 말한 그것대로 하면은 거의 잡힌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좀 도움이 되셨으면은 저 구독도 좀 눌러 주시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큰 힘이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다음에 영상 올리겠습니다.